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군 주식 김부장입니다. 오늘 바로 체크해볼 종목 포스코디엑스입니다. 포스코DX 보유자분들 요즘 이 종목 다시 찾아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도에 크게 기대받으면서 기대가 컸지만 주가는 생각보다 오래 쉬었다, 이렇게 기억하실 종목입니다. 포스코디엑스를 두고 요즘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이 종목 한물 간 줄 알았는데 요즘 다시 또 올라오네. 근데 주식에서 한물 갔다는 말이 나왔을 때 차트가 진짜 끝났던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은 사람들의 인내심이 먼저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미 없는 기대도 이미 끝났다는 단정도 하지 않겠습니다. 우선 이슈들을 먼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최근 이슈들을 보시면은 포스코DX 다시 에이아이 실체 기업으로 분류되기 시작했다. 뭐 최근 디엑스 관련 뉴스들을 보시면은 예전이랑 결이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지금은 기업 내부에서 실제로 쓰고 있고 에이아이가 중심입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최근 기업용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인 피지피티 이 점 일을 공개했, 공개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챗봇이 아니라 단순 챗봇이 아니라 그룹사 실제 업무에 연결이 되고 보고서 작성과 데이터 분석, 의사결정 지원 등 이미 수만 명 단위로 내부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를 한다가 아닌 에이아이를 굴리고 있는 단계로 넘어간 것입니다. 또한 이번 테마가 아니라 산업 현장 쪽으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변화는 포스코디엑스는 최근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에 투자하면서 산업용 로봇 협업을 공식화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로봇 테마가 아닙니다. 철강이나 물류 등 산업 현장에서, 즉 사람이 하기 위험한 작업을 에이아이와 더해서 로봇으로 대체하는 구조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가장 강한 키워드가 에이아이가 실제 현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느냐인데, 포스코디엑스는 그 질문에 가장 정직하게 접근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DX 영상이 다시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영상들을 보시면은 단기 급등 이야기나 목표가 이야기가 아닌 이 회사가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에이아이가 왜 다시 실제 사업이 되느냐, 왜 다시 거론되기 시작했느냐의 이 흐름입니다. 이거는 투기판 신호가 아닌 이야기가 다시, 관심이 다시 이야기로 돌아왔다는 신호입니다. 주식에서 관심이 사라졌다가 이유를 가지고 돌아오는 순간 보유자 입장에서는 가장 의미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포스코 영상, 포스코디엑스의 영상 질문은 포스코디엑스는 이십삼 년도의 영광을 다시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니면 이제서야 제대로 된 역할을 받기 시작한 종목인지, 이 판단에 있어서 필요한 이슈들만 차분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공매도 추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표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거는 네, 공매도 평균가, 공매도 평균가 이거 하나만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 외국인들이 이 종목을 평균적으로 베팅한 가격이, 공매도에 베팅한 가격이 최근 계속 이만 팔천 원 전후입니다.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이 말뜻은 외국인 입장에서도 이 아래 가격은 더 편하게 누르기 어렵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바로 안 오르느냐? 여전히 공매도 물량이 아직 많아, 많이 남아있지만 정작 중요한 거는 이 물량이 주가를 더 박살낼 정도로 힘이 세지 않다는 겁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이 데이터가 의미 있는 이유는 외국인이 이 가격대에서 계속 싸우고 있다는 것은 이 자체가 이 구간이 판단이 필요하다는 가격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관심 없는 종목이면 이런 데이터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가격대에서 파는 쪽이 먼저 지치는지 버티는 쪽이 먼저 지치는지 그 팽팽한 싸움에 놓여 있다, 이렇게 우리가 공매도 추이를 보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 기준으로 차트를 보기 전 김부장의 히든 영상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서는 아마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차트는 이해하겠는데 이걸 매번 혼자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다. 네, 그 말씀이 정상입니다. 직장 다니시면서 집안일 하시면서 뉴스 보고 차트 보고 종목 하나 판단하는 게 원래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김 부장은 공부만 쌓아두는 방식을 쓰지 않습니다. 지금 신청하는 분들께는 세 가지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자책입니다. 기본 용어부터 중급, 고급 전략까지 이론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써먹을 수 있게 정리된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직장인 기준에 맞춘 매매 구조입니다. 하루 종일 차트 못 봐도 장중에 계속 매달리지 않아도 지금 뭘 해야 되고 뭘 안 해야 하는지 판단할 수 있게끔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핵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정보가 부족해서 손실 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 부장 굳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종목 찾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설정만 하시면은 김 부장의 기준대로 종목이 먼저 뜨는 구조, 그것을 만들어 놨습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전부 분리가 돼 있고 에이치티에스도 휴대폰도 둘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즉 오늘 뭘 봐야 되지 이 질문 자체를 안 하셔도 됩니다. 종목을 찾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맞는 종목만 골라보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모든 분들께 권해드린 내용은 아닙니다. 지금도 뉴스 따라다니고 유튜브 몇 개 보고 혼자 매매해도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굳이 신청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기준 좀 정리하고 싶다, 혼자 판단하다가 실수하는 구간이 너무 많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만 신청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상단에 나오는 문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전자책 검색기 설정, 지금 쓰고 있는 기준 이 세 가지 차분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문자나 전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 신청 폼 링크, 네, 여기 들어가셔서 신청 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 되시니까 네, 많이 신청해 주셔서 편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포스코DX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디엑스는 과거 차트 보면서 이야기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종목 지금 바닥이냐 아니냐 싸움은 이미 끝났고 최근 고점을 넘길 수 있느냐의 싸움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고점 이런 이야기들은 다 빼고 최근 차트 기준으로만 보겠습니다. 우선 이 차트에서 제일 먼저 보셔야 할 거는 바닥이 아니라 위쪽 흐름입니다. 이 종목 최근 차트에서 분명히 달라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반등이 나올 때마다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 보시면은 작년 십일월 고점이 삼만 이천 원 부근, 작년 십일월 부근 네, 조정 후 다시 올라오면서도 최근에 계속 삼만 원 부근을 재탈환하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흐름의 핵심은 한 번 튀고 끝나는 반등이 아닌 조정이 나온 뒤에 조정, 그 다음에 재상승, 재상승, 그 다음에 고점 테스트가 이렇게 사이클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점 테스트. 자, 이렇게 조정과 재상승, 고점 테스트, 이렇게 세 가지 사이클이 돌고 있는데 이것은 상승 시도를 반복하는 차트에서만 나오는 움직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디엑스는 바닥 확인 단계가 아니라 위로 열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자, 특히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구간이죠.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 이 정도 구간에서 보시면은 매번 밀렸던 자리지만은 지금은 상대적으로 버티는 시간이 늘고 있는 게 확연히 눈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유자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시나리오는 삼만 원 위에서 버티기 시작한다면은 그 다음은 작년 고점이었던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을 재시험할 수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은 뉴스가 없어도 차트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삼만 원에서 버티기 시작한다면은 삼만 삼천 원 재탈환, 이 구간은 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하지만 그 뒤에 조건이 붙습니다. 이 상승 시나리오가 유지가 되려면은 반드시 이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구간을 유지를 해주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 구간 깨면은 크게 지금 시나리오 의미가 없어요. 이만 육천 원 이거 지지해주면서 네, 삼만 삼천 원 전고점 재탈환 가야 됩니다. 이 아래로 내려오면은 다시 정리 구간으로 들어가고 시간이 소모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유월 이일, 네, 아, 유월 사일 이 만 오천 원 이 저점은 이날은 하락 추세의 기준 저점이 아닙니다. 이날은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으로 가격이 잠깐 붕괴됐다가 바로 복구된 사고 캔들이었고, 이 지금 차트 기준은 이미 이만 원 위에서 형성이 돼 있습니다. 자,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 종목 언제 던질까 보다는 어디까지 열릴 수 있냐를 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신규 접근은 추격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이만 육천 원까지 조정이 내려와서 지켜준다면은 이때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바닥을 논할 자리가 아니라 위쪽 가능성을 네, 시험 중인 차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전망으로 들고 가는 종목이 아니라 가격으로, 김부장 오늘 찍어드린 가격으로 계속 판정하면서 가져갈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포스코디엑스의 차트와 방향 그리고 가격은 다 나왔습니다. 어, 딴 거 없이 삼만 원 위, 삼만 원 위와 이만 육천 원 아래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이 가격에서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 구간이 있고 반대로 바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이 차이 하나로 수익으로 끝나느냐 시간 싸움으로 바뀌느냐가 갈립니다. 충분히 좋은 평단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건드릴 이유 없으십니다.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내 평단가가 조금 애매하다, 지금 자리에서도 계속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배너에 있는 번호로 포스코 또는 디엑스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지금 해당 보유 가격 기준으로 이 차트에서 어디까지 버틸 수 있고 어디서 판단을 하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김부장 기준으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차트와 이슈를 통해서 종목을 한번 짚어보았는데요. 이 짧은 영상 하나로 김 부장이 종목을 보는 모든 기준을 전부 설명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영상 시청 이후에도 이 종목 계속 홀딩해도 되는지, 지금 신규로 진입이 가능한지 헷갈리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김 부장은 종목을 볼 때 보유자가 유리한 가격이 어디인지, 어디가 깨지면 관점을 바로 폐기해야 되는지 딱 이 기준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수익이 나도 결국 다시 토해내게 될 것입니다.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배너에 있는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명 또는 그냥 종목이라고 종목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답변을 드릴 거고요. 간혹 전화나 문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무료신청 링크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링크 들어가셔서 간단한 체크만 해주셔도 신청이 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신청 주신 분들께는 김부장 기준으로 이 종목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유, 진입, 이탈 기준을 가격으로 딱 잘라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혼자서 고민하면 답 찾기가 어렵습니다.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신청 주시면 제가 같이 보겠습니다. 김부장은 앞으로도 차트와 이슈 중심으로 기준이 되는 종목들만 하나씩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끝에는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준비해둔 특별 혜택도 있으니까 그 부분 꼭 확인하셔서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 실어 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 더 명확한 기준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식 때문에 고민 많으신 구독자님들에게 김부장만의 특별 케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십이월 사일 목요일 김부장의 급등 포착, 종목명 원익 홀딩스, 매수가 시초가 또는 이만 오천 원 이하, 손절가 이만 삼천 원 이하, 개장 전에 전달 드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십이월 사일 원익 홀딩스 차트 보겠습니다. 시초가 이만 사천육백 원, 매수가 닿았습니다. 자, 손절가 이만 삼천 원 오지 않아서 그대로 체결 유지된 모습 확인됩니다. 그럼 일 차 목표가 삼만 칠천오백 원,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십이월 십오일 종가 삼만 칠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 무난하게 달성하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종가 사만 원, 이 차 목표가 역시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히든 종목 수익률 총 육십 퍼센트, 총 육십 퍼센트 수익률 달성하였습니다. 이 종목으로 많은 분들 함께 기뻐해 주시고 함께 수익 보셨습니다. 이거 운이 아닙니다. 우연도 아닙니다. 김부장 종목 진입할 때는 미리 다 정해놓고 들어갑니다. 어디서 살 건지, 어디가 깨지면 끝인지, 어디까지가 목표인지 이 세 가지 들어가기 전에 이미 문자로 나갑니다. 오르고 나서 설명 안하고 결과 나오고 나서 말 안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짚고 갈게요. 이건 비용 발생 없습니다. 기간 제한 또한 없습니다. 단 구독자분들 한해서 김부장이 포착한 종목 중 조건이 깔끔한 것들만 네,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네, 지금 아래에 있는 이 번호로 히든 문자 보내주시면은 매수가, 손절가, 네, 익절가까지 일, 이 차 목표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김 부장은 기준 지키는 분들만 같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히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네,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무료 신청 링크 작성해주시면은 김 부장 다음 종목은 들어가기 전부터 함께 구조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